벽지도 바꾸고요, 창틀도 바꾸고요, 인테리어를 싹 바꿀 때 혹시 가구도 맞춤으로 바꾸시나요? 가구를 어떻게 맞춤으로 바꾸나 하는 의문이 생긴다면 채널 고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고수가 확 바꿔드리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가구, 나에게 맞는 가구를 직접 디자인하고 만들어 설치해준다는 고수. 고수의 손에서 탄생하는 나만의 가구는 과연 어떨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취향에 따라 구조에 따라 인테리어를 완성시켜주는 맞춤 가구. 이게 다 고수의 아이디어에서 탄생했다는데요.
새로운 걸 좀 많이 하세요. 남들이 안 하는 거, 좀 어려운 도면들.
같이 일하시는 분들하고의 소통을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늘 새로운 디자인에 도전하고 검수, 시공, 점검 현장에선 소통의 여왕으로 통하는 오늘의 주인공.
세상에 하나뿐인 가구를 만든 디자이너 박다미입니다.
맞춤 가구의 고수 박다미 씨를 소개합니다. 대전광역시 유성구. 이른 아침부터 일정 체크가 한창입니다. 오늘 소화할 일정이 많다면서요?
오늘 움직일 곳이 많은데요. 네. 어, 오늘은 이제 세 군데를 갈 건데 청주 공장을 방문할 거예요. 다음 주에 들어간 아산 현장이 있거든요.
충청 남북도를 오가는 일정?
네, 엄청 진짜 바쁘신 것 같아요. 가장 많이 나가신 거 하루에 한 여섯 개 현장까지 가시는 거 봤어요.
이 정도면 동선 체크도 보통 일이 아닌데, 어머, 우리 고수님 벌써 하셨네요? 역시 고수는 달라도 뭐가 달라요.
시간은 한정적이고 가야 할 곳이 많기 때문에 미리 이제 효율적인 동선을 이제 확인하고 움직이는 편이에요.
철저한 준비 덕분에 막히지 않게 첫 번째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고수가 디자인한 가구를 제작해주는 곳이라는데요. 이곳에 올 때면 항상 챙겨오는 것이 있답니다.
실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어, 네, 간식 싸왔습니다. <laughs> 네.
이런 거 있어서 아, 감사합니다.
아, 아니요, 별건 아니지만. 네. 어, 이것 좀 더, 이것 좀 드시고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것 좀 드시고 일하세요. <laughs> 까다롭게 요구하는 사항들이 많아가지고 죄송해서 그냥 달달한 뇌물이라도 드리는 게 제 마음이 편해서 준비했어요. <laughs>
이제 각도 제한카까지 써서 얘 때문에 딱 요 정도까지만 넘어가는 거예요.
음, 일반적으로 저희 주방 마감하는 거 보면은 이게 이제 기본적인 마감인데 이번에 이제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거는 이 마감재를 이제 도어로 가려달라고 하셔서 백오십오 도라는 경첩을 사용해서 문 열리는 각도 조절해서 이 마감재를 가리는 방식으로 선택을 한 거예요.
한눈에도 꽤나 복잡해 보이는데 이렇게 디테일한 도면이 흔치 않다고 합니다.
보통 일반 업체들은 이런 사진들도 안 보내주고 굉장히 상세적으로 필요한 자재들도 다 해서 보내주시다 보니까 중간에서 만들면서 체크하기도 굉장히 쉽고 현장에서 시공자분들이 어, 시공을 하면서 특이사항 찾아내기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마감선을 다 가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끊이지 않는 요구사항에 야근을 직감하고 낯빛이 점점 어두워지는데 괜찮으세요?
피곤하죠? <laughs> 아니, 장난이고 본인 욕심 때문에 그리고 본인 디자인 강점을 살리기 위해서 보통 어려운 작업들을 적용을 해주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얘기하지 않아도 좀 예쁘게 나오는 그런 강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평범함보다는 개성을 살린 디자인으로 세상에 하나뿐인 가구를 만드는 것이 그녀가 추구하는 디자인 원칙이랍니다. 다음 일정은 도서관에 책장과 테이블을 제작해 시공하는 현장이라는데요.
팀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이 전선구멍 두 군데 뚫어달라고 했거든요. 다 뚫렸나요?
어, 여기, 여기 하나 있고
네, 하나랑 조금 나와요.
시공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줄자까지 챙겨들고 체크하는 고수. 그것도 부족해 살피고 또 살핍니다.
미리 단위까지 계산해서 디테일을 따지시니까 약간 힘든 게 있긴 한데 현장에서 바로 피드백이 되니까 바로 조치된 것도 많고 현장이 수월하게 빨리 끝나는 게 있죠.
이 도서관에 책장보다 더 공들인 공간이 있다면서요?
여기는 하얀색에 이제 월넛 색상으로 포인트를 준 거예요. 그리고 또 손잡이로, 앤티크한 손잡이로 포인트를 줬고요. 디테일한 요청들이 많고 이제 같은 소재보다 이제 나만의 공간에 다른 소재를 쓰는 거를 원하셔서 맞춰가면서 또 거기서 느껴지는 또 희열이 있어요. 오늘 하나 또 찍고 갈까요?
아, 또 연출샷 하나 찍어야 인스타에 올릴
네. 네, 레이스도 하나 찍고 가야죠. 하나, 둘, 셋.
Welcome to the 붕산.
어떻게 촬영은 잘 됐나요?
인스타에 올려줘.
음. 같은 일을 하더라도 이런 현장 하나하나를 또 재밌게 담아두고 싶어서 가끔씩 이런 기억에 남는 현장들을 찍곤 해요.
현장에서 일하는 분들과 함께한 즐거운 시간을 간직하려는 이유가 따로 있다고 하는데요.
가구를 처음 시작했을 때는 디자인팀으로 사무실에서 이제 컴퓨터로만 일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떨어져서 이제 현장 팀들을 많이 힘들게 했거든요. 제가 많이 혼돈하고 진짜 욕도 먹고 정말 많이 울었거든요.
그 뒤로 현장에 뛰어들어 함께하는 즐거움을 알았다는 박다미 고수. 그때 함께의 가치를 제대로 배웠다고 합니다.
제가 그때 다짐했던 게 같이 일하는 사람들한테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이 되자가 제 목표였거든요. 결국은 좋은 팀워크가 좋은 현장으로 이어지더라고요.
그때의 경험으로 늘 가슴에 새기게 된 고수의 원칙. 어느덧 해가 질 무렵 마지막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생각한 대로 제가 잘 표현해드렸을까요?
어, 완전 이백 퍼센트 만족입니다.
아, 그래요? 혹시 고객님도 보셨어요?
네, 보시고 수납 같은 게 좀 걱정이셨는데 제안해 주신 거 반영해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고 마감재 패널도 이쁘다고 만족하셨어요.
응. 아,
시공했을 때 안 좋은 점 이런 것들을 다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음. 설명도 듣고 안 되는 부분은 좀 해결해 주시기도 하고 선택의 폭도 넓어지고 좀 더 이제 고급스럽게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한눈에 봐도 고급스러움이 물씬 풍기는데요. 여기에 수납 공간까지 마련해 실용성까지 챙겼습니다.
뒷면에 이제 다른 톤으로 마감을 하면 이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서 제안을 드린 거였거든요. 고객님이 보고 만족하셨어요?
어, 네, 수납도 그렇고 뭐 진열 같은 것도 하실 수 있어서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음.
마지막으로 안전성까지 체크하는 고수.
그죠?
음, 네.
네, 아마 튼튼하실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디자인이라는 게 이제 결과물도 물론 좋지만 이제 함께 하시는 분들하고 새로운 걸 시도하고 어려운 걸 풀어내가는 그 과정 속에서 성장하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게 즐겁거든요. 앞으로도 함께 해주시는 분들과 같이 멈추지 않고 새로운 걸 시도하는 디자이너가 될 거예요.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늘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박다미 고수를 응원합니다.